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올해 다문화 교육 정책학교로 지정된 중구 삼일초등학교가 존중과 공감, 평등의 가치를 배우는 다문화 시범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원활한 시행을 위해 부장교사를 대상으로 수험생 유의사항 안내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상북중학교 학생들이 덴마크 학생들과 특별한 연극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11월 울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구 삼일초등학교가 올해 다문화교육 정책학교로 지정됐습니다. 이 학교에서 지난 11월 1일부터 사흘간 학생 체험 중심 활동을 통해 존중과 공감, 평등의 가치를 배우는 다문화 시험교육이 실시되는데요. 그 현장에 심은홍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학생들이 3D펜을 이용해 지구 모양 그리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작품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지구촌 사회의 관계를 알아보고 존중과 공감, 평등의 가치를 몸소 느껴봅니다. 올해 다문화교육 정책학교로 지정된 울산 중구 삼일초등학교. 마을 공동체와 학생, 학교 교육과정이 함께 어우러지는 다문화 시범교육을 11월 1일부터 3일간 진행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서로 존중하고 또 서로 다름에 공감하면서 평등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다문화 교육에는 중구청 마을교사 동아리와 중구가족센터 등 지역 기관과 연계해 14개의 다문화 부스가 열렸습니다.
세계 시민으로서 또 배워야 되는 다문화 감수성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이 수업으로 녹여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부스로는 흔히 접했던 세계 의상 체험뿐만 아니라 세계의 자원에 대해 생각해보는 태양광 비즈 체험, 인간의 소중함을 알게 하는 가죽 태슬 만들기 체험 등을 실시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저는 활동으로 가죽 벨트 만들기를 했는데 그게 인상 깊어서 다문화 수업을 다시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수업 시간에만 이렇게 친구들이랑 하는 것보다 지금 다 같이 이렇게 함께 어울려서 하다 보니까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것 같고 다음에도 이런 체험 활동을 또 했으면 좋겠어요.
세계 문화의 의미와 다양성을 존중하는 가치를 배운 이번 교육이 최근 늘어나고 있는 다문화 학교의 교육과정으로 확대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교육 뉴스 심은홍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의 원활한 시행을 위해 지난 9일 울산과학관 빅뱅홀에서 수험생 유의사항 안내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연수에는 지역 고등학교 57곳의 고3 부장교사들이 참석했고 교육청은 예비 소집과 수능 당일 수험생들이 알아야 할 준비사항, 코로나19 확진자와 격리자의 응시 방법 등 유의사항들을 안내했습니다. 올해 울산 지역 수능 응시 인원은 재학생과 졸업생 등 1,365명이며 일반 시험장 26곳과 재택 확진자와 격리자를 위한 별도 시험장 1곳, 병원 시험장 등이 설치돼서 운영됩니다. 상북중학교 학생들이 덴마크 에이즈저그어스 인터내셔널 애프터스쿨 학생들과 특별한 연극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연극 수업은 양국 학생들이 덴마크의 거장 안데르센의 동화 그림자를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상북중학교 교사들은 연극교육연구소 플레이아띠와 한 달가량 연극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상북중학교 국제교류 동아리 학생들은 내년 1월 덴마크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중구 남해중학교는 지난 7일 학교 교정에서 제5회 청란 작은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오케스트라와 합창, 밴드와 댄스팀 등으로 구성된 예술동아리 학생들은 틈틈이 연습한 기량을 발휘하며 마음껏 꿈과 끼를 펼쳤습니다. 특히 제24회 중등 학생 학예대회에서 우수상을 받은 밴드부 공연이 관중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남해중학교는 코로나로 지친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들을 위해 작은 음악회를 마련하고 있으며 클래식과 재즈, 대중음악과 락 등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며 힐링과 소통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지난 8일 울산과학관 빅뱅홀에서 전체 학교 보건교사와 업무 담당 교사를 대상으로 학교 약물 오남용 예방교육 내실화를 위한 연수를 개최했습니다. 연수는 울산시 약사회 강지훈 총무위원장과 경남경찰청 광역수사대 김대규 마약범죄 수사계장이 강사로 나서 실제 사례를 통한 청소년 약물 중독의 위험성과 예방교육의 중요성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 학생교육원은 지난 9일과 10일 이틀간 내와 어울림 수련장에서 2022 또래와 함께하는 행복 어울림 힐링캠프를 실시했습니다. 힐링캠프에는 강북교육지원청 관내 초등학교 38곳, 5학년과 6학년 학생 215명이 참여했으며 음악과 공예 체험 등을 통해 소통과 공감, 힐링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헌 유치원은 지난 9일부터 이틀간 유치원 강당에서 4세와 5세 원아를 대상으로 2학기 독서 골든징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독서 골든징은 유아들과 함께 읽었던 동화책 가운데 4권을 선정해 OX 퀴즈를 맞추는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고헌 유치원은 행사를 통해 유아들이 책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울산교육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울산교육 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